반 시즌을 같이 보낸 포항의 팀 동료들에게 해줄 말이 있다면? 이제는 조금 한마디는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경기 뛰고는 할 말 없었고.
어, 어, 그, 예. 어, 뭐 선수들이 다 뭐 열심히 하고 착하고 뭐 용병들도 너무 잘해줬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삼 위를 한 것 같은데 뭐 다들 고생들 많이 했고 내가 중간에 와서 조금 더 힘을 보탰으면 하, 그 이, 우리 저희가 그 이 무 삼 패 할 때 그때, 예, 그때 제가 한창 쉬고 있을 때라 그때 조금 힘이 굉장히 되고 싶었는데 그래서 예, 그래서 되게 속상했어요.
이 무 삼 패 구, 팔월. 차, 차라리 못 뛰더라도 잘하고 있으면 덜 미안한데.
예, 그치. 차라리 내가 못 뛰어서 좀 잘하고 있으면 그래도 괜찮은데 그래서 그때 그래도 잘 이렇게 이겨내서 삼 위까지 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축하한다고 말해주고 싶고, 예, 최고.
자, 십팔 년 차의 프로 생활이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.
예, 그렇죠.
이제 십구 년 차를 또 맞이해야 되는 입장인 건데 우리 포항은 어떤 식으로 또 맞이를 해야 될까요? 내년 시즌을.
어, 내년 시즌 뭐 감독님 아래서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, 어, 뭐 지금이랑 뭐 비슷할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분위기 좋고, 어, 열심히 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또 승리를 찾아가야죠. 예, 뭐, 뭐 선수 없다고 뭐 징징거리면 뭐 답이 나옵니까? 그 안에, 안에서 감독님이 잘 찾아주시겠죠, 길을. 저희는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여기까지. 네, 박수 한번 딱.